한 번 쓰면 버리는 종이, 다시 쓰면 집이 화사해집니다. 집안의 봄을 가져올 초간단 종이 인테리어법. 지금부터 국물에서 알려드립니다. 모양부터 특이해 보이는 가구들 모두 특별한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데요. 친환경 제품 열풍으로 해외에서는 이미 트렌드로 자리 잡은 지 오래.
종이 가구?
오?
종이 가구요?
국내에서도 최근 인기를 얻고 있다는 이것, 정체가 뭔가요?
튼튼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조, 종이가 가구가 되죠?
어서 궁금증 해결해주세요. 평범한 사무실로 보이지만 이곳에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데요.
다 재질들은 모두 종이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종이로 가구를 만든다고요? 일반 골판지처럼 보이지만 특수한 재질의 종이를 사용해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어, 그러네.
종이 책장 같은 경우에는 상자 압축 강도 하중 테스트에 한 백 킬로그램까지 저희가 버틸 수 있었고요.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에이, 종이가 아무리 튼튼해봤자 종인데 당연히 망가지겠죠.
예. 오!
오!
호기롭게 올라가 보는데,
진짜네?
그런데 정말 성인 남성이 올라가도 끄떡없습니다.
우와, 튼튼하다. 오!
그렇다면 담당 피디도 도전해봐야겠죠.
와, 한...
이거는 백 킬로그램가 넘나 본데요?
올라서서 이리저리 걸어봐도 구겨짐 하나 없이 멀쩡합니다.
이야, 튼튼해요.
게다가 가볍기까지 한데요.
근데 가벼워. 우와.
와.
엄청 가벼워요, 무게도.
아니, 아이들 쓰기에는 진짜 좋겠네요, 그럼.
아니, 한 손으로 들었어요, 한 손으로도.
좋네요, 좋네요.
편리한 이동성으로 이사가 잦은 일 인 가구에게 특히 인기라고 합니다.
야, 저 같은 사람들.
아, 진짜 괜찮네.
공구 없이도 누구나 쉽게 조립할 수 있는 데다 일반 가구와 달리 처리 비용도 발생하지 않는다는 사실.
오, 그래요?
아, 이건 진짜.
야, 이거는 생각해봐야겠네요.
알찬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티비 선반부터 조명, 책상 등 종이의 변신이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오? 오, 조명 멋있어요? 오.
만드는데 공구가 전혀 필요 없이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이사할 때 손쉽게 재활용할 수 있고 그런 장점들에서 많이 찾고 계시는 것 같아요.
종이의 반전 매력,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와, 우와, 이게 가능해?
뭐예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야, 설마.
봄맞이 인테리어가 고민이라면 종이로 화사한 분위기를 더할 수 있습니다.
멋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초간단 인테리어 꿀팁 알려줄 김은주 달인.
저희 집에 꾸며놓은 게 다 종이에요. 종이로 만든 종이 조명이고요.
이야, 작품이네요, 작품.
여기 테이블 위에 있는 꽃장식이나 와인 케이스도 종이고요.
오.
아, 이거는 종이로 만든 접시이거든요.
응?
단번에 눈길 사로잡는 종이 작품들.
그동안 만들어온 종이 작품들의 수가 셀 수 없을 정도라는데요. 종이로 인테리어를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쉽게 구할 수 있는 종이로요, 자기만의 디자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걸 그 비싸게 주고 사는 것보다 저렴하게 이것저것 인테리어 소품으로 바꿔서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